삼손이 된다. 이용희. 아버지가 가랑잎되어 트럭 밑에 누워있다. 핸들을 잡고 앉아 계셔야 할 아버지. 선글라스 아래 하얀 이가 손을 흔들고 적재함 가득히 금덩이를 싣고 오실 아버지가. 나는 그 가랑잎의 원소를 알지 못해 가슴 조였다. 흔하지 않은 도깨비의 마력을 믿는 때였다. 나사는 구멍을 찾지 못하고 바람 빠진 타이어는 주저앉아 한숨을 쉬는데 그 검은 철골은 아버지에게 기대며 기우뚱 기울어만 갔다. 한숨을 나누어 쉬던 어머니의 목소리가 아버지 따라 트럭 밑으로 들어간다. 고사떡 시루에서 뜨거운 김 식은 지 며칠이나 지났는지, 공장에 다녀온 지 몇 날이 되었는지 손가락을 꼽는 어머니 숨이 가쁘다. 벌어오는 것에서 먹는 돈을 빼고 일하는 날에서 누운 날을 빼는 어머니의 샘본 공책이 타들어가 새까매진다. 벙어리가 된 아버지 위에서 고철 같은 트럭의 목숨이 끊어질 것 같아 내 팔에는 힘줄이 선다. 아버지가 짊어진 짐을 내 두 발도 밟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그날, 나는 삼손이 되어 쪼그리고 앉아 숨을 할딱이는 트럭에게 손을 내밀어 본다. 막내야, 저리 가라는 아버지의 손 허우적거리는데 바람 불어와 아버지 하늘나라 데려가도록 그 고철은 일어나지 않았다. 구겨진 아버지의 등 앞에서 트럭의 거치대가 되려고 발 동동 구르던 그날부터 아버지를 따라가는 꿈을 꿀 때마다 나는 머리 긴 삼손이 된다.
비밀. 대나무 밭으로 간다. 무덤까지 가지고 갈 그 모퉁이 내 가슴에 묻은 그날부터 수없이 달려가던 그곳. 오늘은 풀어야지. 당나귀 귀를 비틀어버릴까. 당근에 코 박고 쓰러진 당나귀 만들까. 오색 별사탕 대나무 밭에 쏟아 놓는다. 야생화 한 무더기 잠에서 깨어나는데 쏟아진 비밀은 대나무 통으로 숨어든다. 대나무 밭에서 밟히는 당나귀 귀. 임금님 귀는 낯설지 않아. 너에게도 나에게도 있는 앓고 난 상처 혹은 은밀한 점 하나. 속삭이다 들키는 별들의 동화. 대나무 잎은 당나귀의 귀. 대나무 통은 내 비밀의 은하구. 임금님은 이제 모자를 쓰지 않는다. 돌아서는 대나무 숲. 임금님 귀 당나귀라고 외치는 바람소리 텅 빈 등 뒤에서 멀어진다. 랭보의 비밀. 이용희. 하나, 둘, 셋. 나는 너희들의 비밀을 알고 있다. 하나, 외발로 대서양을 건너는 일. 꽃과 별과 모래의 말로 쓰는 일기. 나만 아는 에베레스트의 엘리베이터 단추. 둘, 거꾸로 서도 똑같은 머리의 무게. 그람과 미터의 같은 놀잇감. 여닫지 않아도 드나드는 도깨비의 뿔.
셋, 공통분모의 아이들, 삼각형의 밑변, 번쩍 들어올린 손을 세는 국회의사당의 삼색 깃발. 하나, 둘, 셋도, I, W, M도 밀실에서 비밀을 낳고 키우고 낳고 키우고 양파 껍질 벗기는 눈만 매운데 랭보의 모음들의 색실들 꼬리를 치며 비밀을 꼬고 있다. 점멸등. 이용희. 풍경이 밤새 울더니 내 안에 켜지던 점멸등 하나 눈을 감았다. 심장의 벽에 붙어 때없이 켜지던 등불 하나 잠이 들었다. 내 심장의 빈틈에서 들고 나며 피돌기를 하던 빛. 지난밤에는 지는 꽃잎을 따라 지고 말았다. 뿜어내는 피로 하얀 시트를 적시던 점멸등. 나의 들숨과 날숨에 들고 나던 그 숨결 무엇이었을까? 나의 호흡을 따라 지구를 몇 바퀴나 돌았을까? 고목의 그림자를 밟아도 아프지 않은 내 발이 운다. 뜨거운 바람에도 열리지 않는 앞섭의 단추가 얼기 시작한다. 점멸등의 깜빡임에도 간지럽지 않은 봄날이 시리다. 가슴을 도려낸 달만한 창문으로 드나드는 바람. 켜지지도 꺼지지도 않는 점멸등이 하얗다. 가슴속에 숨었던 달 하나 옷깃을 올리고 저만치 걸어간다. 열린 창문에서 쏟아지는 빛이 눈을 감는다. 이용희 사진 시 자서전. 나는 때때로 넘어지고 싶을 때가 있다. 예서 세 번째.